충남은 그동안 도민들에게 다양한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힘써왔습니다. 이런 노력으로 각 분야에서 최고점을 받아 올해 지자체 합동평가에서 전국 1위를 차지했습니다. 올해 평가는 지난해 실적으로 평가되어 11개 분야 중 9개 분야에서 최고 등급인 가등급을 받았는데요. 이 중 문화가족 분야는 3년 연속 가등급을 받아 그 의미가 매우 큰데요.
도는 지난해 지자체 합동평가 중 도서관 활성화 분야의 공공도서관과 공립작은 도서관 간 상호협력망 연계 구축 지표에서 대상시설 60개소 모두를 연계시킴으로써 100%의 연계를 달성하였고 가등급의 실적을 거두었습니다.
특히 문화가족 분야의 도서관리 시스템 연계 구축은 전국 1위 타이틀을 뒷받침한 1등 공신입니다. 이번 성과는 도시군 간 소통과 담당 공무원의 노력으로 이뤄낸 결과라고 할 수 있겠죠. 앞으로도 도에서는 이번 성과를 유지하기 위해 더욱 노력할 예정입니다.
그래서 민선 7기가 새롭게 시작됐기 때문에 내년에도 올해의 성적을 거둔 것과 마찬가지로 전국에서 가장 일 잘하는 지방정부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충남도청 또 시군청 공무원들이 혼연일체가 돼서 최선을 다할 각오입니다. 220만 도민들께서도 적극적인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.